예, 안녕하십니까. 이백이십만 도민 여러분. 논산 출신 더불어민주당 오인환 의원입니다.
충남도의회 오인환 의원은 지난 십 일 열린 제삼백육십일 회 임시회 제삼 차 본회의 도정교육행정질문에서 금강하구 해수유통의 성공적인 추진을 위한 전북도와의 상생협력을 제안하고 역사교육의 객관성과 균형성 확보 문제 등을 질의했습니다. 오인환 의원은 지난 팔월 국정기획위원회 국민보고대회를 통해 국정운영 오 개년 계획안에 금강하구 해수유통 및 하천생태 복원이 포함되었다며 충남도가 적극적으로 금강하구 해수유통을 국정과제로 건의한 결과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해수단절을 통해 연간 삼억 육천오백만 톤의 용수가 확보되었지만 금강하구 내수면 어업은 붕괴되고 수질도 점차 악화되어 농업용수나 공업용수로 사용이 어려운 지경에 이르고 있다며 이제는 해수유통에 따른 파급 영향을 고려하여 전북도와 상생협력을 통해 체계적인 관리가 필요한 때라고 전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설명란의 링크를 통하여 알아볼까요?